얘를 쓰고 안에 속건조가 잡히면서
또 완전 이거 처음 나왔을 때부터 계속 이것만 쓰고 있으니까 후기가 엄청 좋고 피부 민감성이신 분들도 되게 좋아하시길래
뾰루지 올라왔던 게 싹 진정돼가지고
이것도 한 스무 통은 넘게 엄청 많이 이거 어.
진짜?
<laughs> 야, 이거, 이거 큰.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닝이에요. <laughs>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 친언니를 데리고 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부득이하게 언니가 얼굴 출연은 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스티커로 <laughs> 가렸습니다. 오늘 저희가 해보려고 하는 거는 저희 자매의 스킨케어 추천템 그리고 인생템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제가 원래 저 혼자서 스킨케어템을 추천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했었는데 제가 혼자 하는 것보다 저희 언니랑 제가 피부 타입이 아예 다르거든요. 저는 복합성이고 언니는 건성, 민감성 피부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같이 이렇게 스킨케어를 추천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면 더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언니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지금 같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스킨케어템 추천을 드리기는 하지만 모든 분들이 피부 타입이 다르잖아요. 저희들에게는 너무 잘 맞는 스킨케어템일 수 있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안 맞으실 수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복합성 피부인데 제가 T존이 되게 번들거리고 유분이 많이 올라오고 나머지는 조금 건조한 편이에요. 제가 민감성 피부는 아니기는 하지만 자극적인 그런 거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서 웬만하면 다 성분이 착한 순한 제품들을 위주로 사용을 하거든요.
동생이 얘기했던 것처럼 저는 건성이랑 민감성인데 최대한 순한 거를 무조건 써야 되고 안 맞는 화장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차라리 맞는 거를 좀 많이 바르는 편이에요.
저희가 이런 피부 타입이다 보니까 순한 제품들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추천템 첫 번째는 짜잔! 이솔의 순한 살결수이거든요. 이거 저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이거 영상에서 진짜 많이 쓰는 거 <laughs> 많이 보셨을 텐데 여기 이솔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원래 되게 그 순한 제품들 많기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이거는 워터 타입 진짜 물 같은 토너거든요. 제가 원래 물 같은 제형의 그런 토너들을 좋아해요. 닥토용으로도 좋고 삼 스킨이나 오 스킨용으로도 좋단 말이에요.
근데 난 이걸 써봤는데 너무 물 같아가지고 별로고, 어 그리고 나는 또 닥터가 안 맞아.
그래서 언니 별로였어?
왜냐면 자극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절대 스킨 잘 안 닦아.
아, 그래?
그냥 이렇게 발라. 한번 별로 오케이.
그래. 솔직히 처음에 한 번 발라봤을 때는 아, 그렇게 촉촉한가 싶기는 한데 이거를 계속 레이어링해서 제가 삼 스킨에서 오 스킨 정도 해주는 편이거든요. 되게 속까지 수분감이 차올라가지고 제가 이 토너를 쓴 이후로 원래 예전에는 이마 쪽에 좁쌀 여드름? 뾰루지? 같은 게 되게 많이 올라왔었는데 얘를 쓰고 안에 속건조가 잡히면서 이 좁쌀들이 사라졌었거든요. 몇 통 썼는지 <laughs> 기억도 안 날 만큼 잘 쓰고 있는 저의 템입니다. 제가 그 토너 중에 알코올 향 같은 거 나고 그런 건 제가 조금 자극적이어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얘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바르면은 되게 흡수가 싹 잘 돼가지고 그런 점도 되게 좋았고, 근데 얘가 제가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거를 제가 진짜 막 쓴단 말이에요. 양이 너무 금방 달아가지고 이게 좀 대용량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게 그리고 가격이 엄청 저렴해요. 칠천 원대거든요. 저처럼 좀 토너 막 이렇게 듬뿍듬뿍 막 쓰고 싶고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가성비 완전 갑인 것 같아요.
저의 인생템은 그 더페이스샵에서 나온 건데 닥터 벨머 데일리 리페어 토너입니다. 이거는 이제 완전 물스킨이라기보다는 그냥 콧물이랑 물스킨의 그 사이 정도예요. 저는 이제 물스킨 같이 물처럼 탁 스며드는 것보다 좀 이렇게 남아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쓰게 됐거든요. 이게 한창 이거 닥터 벨머가 처음 나왔을 때 막 순한 화장품들이 엄청 쏟아지게 나올 때, 그리고 약국 화장품 유행할 때, 그때 이게, 이게 그 라인은 무슨 무슨 라인이라고 하지 이런 거를?
진짜. 어, 그때 나왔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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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마 화장품이 한창 유행했을 때 이것도 그런 라인으로 나온 건데 그냥 순하게 편안한, 편안한 느낌으로 쓸 수 있는 스킨이어가지고 좋고, 근데 이제 이 성분을 보면은 이십 가지 주의 성분 중에서 피이지가 조금 있는 건데, 제가 이제 화장품 쓰면서 안 맞는 것도 진짜 많았고 진짜 민감성인데 피이지 들어간 거는 그렇게 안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어. 음. 신기해.
어, 보통 민감성들은 피이지를 무조건 피해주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잘 썼던 것들에서 피이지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저는 여러 번 발라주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한 오 스킨 정도 해주거든요. 근데 아침에는 한 이 스킨에서 삼 스킨 정도 해주고, 또 완전 이거 처음 나왔을 때부터 계속 이것만 쓰고 있으니까 몇 통 썼는지 기억 안 날 만큼 좀 몇 년 동안 계속 이거 오랫동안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음. 저도 언니 화장대에 있어서 가끔 이거 많이 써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되게 좋더라고요. 이제 두 번째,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어 삼육오? 삼백육십오 로션이에요. 보습감이 엄청 짱짱한 로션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역시나 순한 제품이에요. 화해 어플에서 봤었는데 이십 가지 주의 성분도 없더라고요. 이거 쓰면서 뭐 트러블 난다든지 그런 거는 일단 저한테 없었습니다. 되게 촉촉하고 좀 쫀쫀한 그런 제형이거든요. 이걸 피부에 딱 발랐을 때 피부가 조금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스킨케어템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발림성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엄청 꾸덕하고 해가지고 뭔가 얼굴에 바르기가 조금 힘든 그런 타입의 스킨케어템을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진짜 부드럽게 발리는 로션이에요. 제가 또 유분이랑 수분이랑 밸런스가 잘 맞는 그런 스킨케어템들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진짜 수분감이 좋아, 많아가지고 좋은데, 저는 이제 유분감이 많은 로션을 엄청 좋아해서 저는 어쨌든 뭐든지 다 유분감이 많은 걸 좋아해요.
확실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로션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건성분들한테는 이거 하나만으로는 당연히 언니가 지금 말했다시피 조금 어려운데 저는 이제 복합성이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이거 하나를 크림 단계 때 써도 무방할 정도로 저한테는 보습감이 되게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여기에 이 브랜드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더마온이라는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서 더 그 보습력을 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저는 뭐 바르면 안 맞으면 그냥 그날 바로 올라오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이러다 보니까 좀 새로운 거 써보는 걸 엄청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근데 동생이 좋다고 써보라 그래가지고 써봤는데 저는 아무것도 안 나고 좋았어요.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요게 그거야. 문명특급의 제재님 있잖아. 그분이, 어.
아, 인스타그램에서 봤어, 광고.
아, 그래?
어, 인스타 광고.
그러니까 그분이 광고하시는 고, 고템이야.
음, 저 로션은 그 뒤에 나올 크림이랑 같은 라인 로션을 쓰고 있긴 한데 인생템이라고 딱 선뜻 소개시켜드릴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로션 말고 제가 가져온 거는 피몽쉐에서 나오는 하이드로 피에이치 밸런스 젤이에요. 이걸 제가 어떻게 사게 됐냐면 인스타그램에서 헤이다? 헤이다 그분이 엄청 민감성이라고 하시는데 그분이 공구를 하시더라고요.
어, 어.
후기가 엄청 좋고 피부 민감성이신 분들도 되게 좋아하시길래 그래서 저도 한번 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 사봤는데 젤 형태거든요. 약간 알로에 젤, 수분 젤 같은 그런 거고 왜 젤 형식이 난 알로에 젤 바르면은 처음엔 촉촉한 것 같은데 수분을 이렇게 뺏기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딱 수분이 착 채워지는 느낌?
응. 음.
좀 속건조를 많이 느꼈는데 이거를 쓰고 나서 속건조를 좀 많이 잡았어요. 그리고 음, 부드럽게 이렇게 발려요.
엄청 부드럽게 발려요. 음. 수분감이 딱 바르는 순간 쫙 느껴져.
음, 수분, 음, 약간 저는 세럼처럼 이걸 쓰고 있어요. 에센스 대신으로.
음.
저한테는 이게 약간 에센스처럼 느껴져요. 제가 아무래도 좀 유분감 있는 크림, 로션을 쓰다 보니까 수분을 그 전에 채워줄 게 부족해가지고.
음. 음, 음, 음.
근데 또 이게 그 이까지 주의 성분에서 피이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이지가 안 맞는 분들한테 이걸 선뜻 추천해드리긴 어렵, 어렵고.
요게 아쉽다.
어.
이렇게 생기, 뭐라 해야 돼? 이거 원래 보통 스킨에 있는, 스킨 토너 제품에 있는 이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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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대용량은 이렇게 이게 펌프야.
아, 그래?
펌프처럼 되는 건데 이제 그것도 공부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홍보 같나?
아, 아.
<laughs> 이게 그리고 진정 효과가 많이 조, 저한테는 엄청 좋아가지고.
음, 제가 피부가 얼마 전에 좀 뒤집어졌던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언니가 이거 써보라는 거예요. 속눈썹 치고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바로 그 막 뾰루지 올라왔던 게 싹 진정돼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로션 제품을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어, 이거 너무 <laughs> 뒤를 보여줬네. 닥터지의 레드 블레미쉬 멀티 플루이드예요. 닥터지라는 브랜드 자체도 또 성분 좋고 뭐 그런 순한 제품들 많이 파는 걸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특히 제가 이 레드 블레미쉬 라인을 진짜 좋아해요. 그 레드 블레미쉬 라인이 수분이랑 진정 그거에 효과가 좋은 그런 제품이라서 언니는 진짜 싫어할 거야. <laughs> 어, 엄청 가벼운 되게 촉촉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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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뜻한 로션이야.
아, 엄청 가볍구나. 산뜻한, 딱 산뜻한 느낌.
제가 <laughs> 언니는 막 리치하고 꾸덕하고 막 유분감 엄청 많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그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 저 같은 취향이신 분들은 진짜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로션이에요.
진짜 금방 흡수돼.
어, 흡수력도 진짜 좋아가지고. 근데 요게 화해에서 보니까 주의 성분이 딱 한 개가 있더라고요. 아까 아토베리어 로션은 유분감, 수분감 좀 이렇게 밸런싱이 좋게 느껴졌다면 요거는 좀 더 수분감에 집중되어 있는 그런 로션이에요.
응, 응.
그래서 저는 요거를 진짜 그냥 사계절용, 데일리용으로 쓰고 있는 그런 로션입니다. 근데 요거에 제일 아쉬운 점이 있어요. 가격이 너무 깡패.
얼만데?
구만 오천 원인가?
이게?
어, 진짜 비싸지.
아니 이게 로션이 아니라 이 멀티 플루이드여서 하, 이거 아, 그래서 비싼가 보다.
풀, 어, 올인원 약간 이런 거야. 음, 근데 피엑스에서 이게 엄청 싸요.
얼만데?
만 원도 안 할걸?
아 진짜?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친한 동생들 통해가지고 이제 대신 구매를 하고 했었는데 혹시 그런 경로가 저처럼 있으신 분들은 꼭 피엑스에서 이거 사다 달라고 <laughs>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의 크림 완전 인생템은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이거든요. 제가 이제 피부과를 좀 다녔던 적이 있었는데 피부과에서 이걸 판매를 하고 그러니까 애기들도 많이 쓰고 아토피인 사람들도 많이 바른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쓰게 됐어요. 뭐 완전 유분감이 많은 크림을 좋아해서 이게 악건성을 위한 고보습 장벽 크림이거든요.
써있네, 뒤에.
어, 여기에 써있어.
악건성 및 문제성 피부를 위한 고보습 장벽 케어 크림.
악건성. 응. 그래서 저는 악건성이었으니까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는데 완전 악건성이었을 때 이거를 접하게 돼가지고 이것도 엄청 오랫동안 쓰고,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계속 말을 했지만 꾸덕하게 막 바르는 걸 좋아하잖아요.
음,
그래서 크림도 두 번 이상 막 엄청 많이씩 바르거든요. 그래서 금방금방 이걸 써요. 이것도 한 스무 통은 넘게 엄청 많이 이거 어, 완전 인생템.
진짜? 그렇게 많이 썼어?
어. 그리고 저는 이게 작은 거고 이게 큰 거예요. 원래 이거를 계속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이걸 헤프게 쓰다 보니까 그 사는 게 귀찮아가지고, 그리고 가격도 이게 훨씬 저렴하고 해서 대용량을 사서 쓰고 있어요. 후기 같은 거, 어, 같은 거, 어. <laughs> 야, 이거, 이거 편집. 발라보면은 리, 리치한, 음.
어, 리치 그 자체.
후기 같은 거 봐도 그렇고 이게 수분을 채워주고 건조함을 막 잡아주고 그런 느낌은 아니고 이미 좀 수분을 채운 거를 딱 이렇게 코팅해주는? 이게 꾸덕하게 그 날아가지 않게끔 그 위에다가 덧, 덧발라주는?
어, 음, 막을 하나 이렇게 싹 씌워주는.
막, 어, 씌워주는 느낌? 그래서 나처럼 여기를 꾸덕하게 바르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딱 좋아할 만한 그런 크림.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후기를 보면은 저는 이거 하나로는 부족하던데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
진짜?
그러니까 그게 이제 왜냐면은 수분감은 없, 수분감보다는 유분감이 좀 많다 보니까 앞으로도 크림은 다른 거 안 쓰고 저는 이것만 쓸 것 같아요.
아.
다른 건 바꿔도 이거는 바꿀 생각이 앞으로 없어요.
음, 저의 크림 제품은 요것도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나왔던 것 같은데 리얼베리어 인텐스 모이스처 크림. 제가 이 리얼베리어 라인도 되게 좋아하는 그거거든요. 순한 걸로 엄청 알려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리얼베리어 라인을 좋아하기도 해요. 여기서 크림이 아쿠아 어쩌고랑 이거 인텐스 모이스처랑 그리고 익스트림 크림 이렇게 세 가지인데 딱 중간 타입이에요. 제가 <laughs> 또 좋아하는 타입이에요. 그 유수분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 크림들. 일단 발림성도 당연히 엄청 부드럽게 발리고 안에 수분감이 꽉 채워지면서 겉에 언니는 엄청 두꺼운 보습막이 만들어지는 크림이었다면 얇은 그 보습막이 싹 만들어지거든요. 이게 저의 속건조 잡는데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 제품도 흡수가 되게 잘 되는 타입이라서 그런 것도 너무 좋았고 사계절 내내 데일리용으로 진짜 진짜 많이 쓰는 크림이고 화장할 때 밀리는 거 그런 것도 전혀 없었고요.
저도 이거 써봤는데 <laughs> 이거랑 그 익스트림 이거보다 한 단계 높은 거 둘 다 써봤는데 저한테는 부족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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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분이 부족해.
<laughs> 요거 막 글 같은 거 보면은 수부지 분들도 되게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요것도 진짜 제가 엄청 많이 썼어요. 몇 통인지 기억도 안 날 만큼 진짜 여러 통을 비웠어요. 자, 요렇게 저희의 추천템, 인생템들 한번 소개해봤는데요.
저도 이제 많이 민감성이다 보니까 딱 선뜻 이게 인생템이라고 소개는 저희한테는 너무 잘 맞아가지고 소개는 해드렸지만 이게 다 맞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저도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이게 평소에 쓰는 거랑 성분 같은 거 좀 비교해서 이걸 써도 괜찮을지 안 맞는 성분이 없진 않는지 이런 걸 좀 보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처럼 완전 민감성인 분들한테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저와 비슷한 피부 타입과 비슷한 취향을 가지신 분들한테 유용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특별하게 언니랑 같이 촬영해본 영상이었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laughs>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도 여러분들 한 번씩들 부탁드리고요.
아,
그럼 우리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요. 안녕! 야!
안녕.